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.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우리는 다윗의 굳은 결단을 보게 됩니다. 바로 자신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, 그의 다스림을 전하는 삶을 살 것이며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백성들이 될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. 이 결단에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? 바로 다윗입니다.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기에 모든 것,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았습니다. 그러한 삶은 반드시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. 오늘 우리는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입니까? 오늘 우리가 누군가에게 먼저 된 자로 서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며 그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반드시 그 삶은 누군가에게 큰 교훈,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삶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되어 믿음의 유산, 그 교훈과 가르침이 전달되어지는 믿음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. 나로부터 주의 능력과 통치와 다스림을 체험하여 많은 이들에게 증인이 되어지고 또 다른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는 큰 은혜의 날들 보게 하소서.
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. 오직 주께. 주 경배합니다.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.
한 번 더 간절하게 주 앞에 엎드려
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. 오직 주께. 주 경배합니다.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.
나의 모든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
주 앞에 엎드려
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. 오직 주께.
주 앞에 엎드려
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. 오직 주께. 주 경배합니다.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.
나의 모든 우상들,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
나의 모든 우상들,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
나의 모든 우상들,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
나의 모든
나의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. 오직 주께.
한 번 더 이 노래를 고백할 때는 하나님보다 더 높이 생각하고 있는 것들, 인정하기 싫지만 하나님보다 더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것들, 또 하나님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지 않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들에 대해서 모두 다 우상이라 여기고 주 앞에 내려놓았으면 합니다. 그래서 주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경배하고 주를 높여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다시 한번 이 고백으로 주께 나아가겠습니다. 주 앞에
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. 오직 주께. 주 경배합니다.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.
나의 모든 우상들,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
나의 모든 우상들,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내려놓고
나의 모든 우상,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
과 주께
모두 다 내려놓고
나의 모든 우상들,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
나의 모든 우상들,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
나의 모든 우상들을 주 앞에 내어놓습니다.
나의 모든 우상들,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. 오직 주께.
주 앞에,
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. 오직 주께.